아무튼 이걸 끼고 우리가 즐길 무대를 함께 즐길 무대를 또 준비했잖아요 아, 네네. 네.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어, 해제도 제한, 제한도 풀리고 그 다음에 외국 그렇게 요즘 비행기 값이 어? 하늘에 별 따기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 말은 뭐냐 저못판도온 뭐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어... <laughs> 어우 저 방금 현타 왔어 <laughs> 네 아무튼 어, 그만 우리가 목말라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대신 저희와 함께 노래로 여행을 한번 떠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먼저 어디로 가나요? 스페인으로 가시. 녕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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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아녕 안녕! 이녕안 아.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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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약간 좀그 에너지가 말라 있었는데, 다시 이렇게 촉촉하게. 네. 어, 저는 지금 어떠세요? 어, 저요지요 가볼까요? s e n o r r e a r Siempre é uma Quizás, quizás, quizás. Ah! Assim passamos os dias. E eu, desesperado. E tu, tu contestando. Quizás, quizás, quizás. Estás E assim passando os dias, e eu desesperado, e tu não respondendo, estás, estás, estás. 재미, é do Sou dis vir dit wat ons nou presies is tans is